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삼척 허니연구소 허니하니 강헌입니다. 어제 밤새 태풍 때문에 비가 많이 왔죠, 전국적으로. 네, 여기 삼척에도 비가 많이 왔어요. 지금 호산천에 비가 지금도 막 내려요. 호산천이 얼마나 많이 불었는지, 우와, 폭포처럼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호산천 호산보에 흐르는 물줄기가 제가 세 번째 방송을 하는데 오늘이 가장 물이 많이 흐르는 것 같아요. 저 위에부터 아주 물이 콸콸콸콸콸 내려옵니다. 호산천에 물줄기가 아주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. 어우, 저 건너편에는 포크레인으로 아마 개천 그 변을 공사하는 것 같아요. 면을 물이 넓게 흐르게 하기 위해서 공사하는 것 같아요. 와, 이 물줄기 한번 보세요. 우와, 너무 시원하게 흐르죠? 네. 이렇게 호산보가 일찍 끝에서 일찍 끝까지 꽉 차서 흐를 때가 거의 없는데 오늘은 물이 어제 밤새 비도 오고 지금도 비가 오니까 이렇게 물이 많이 흐르네요. 우와, 저기에 또 회색 왜가리가 한 마리, 우와, 고기를 잡아먹기 위해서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네요. 두 마리가 있었는데 흰색하고 회색하고, 한 마리 어디 갔을까? 저기 쓰러져 있는데 혹시 죽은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왜가리가, 와, 호산천에 물 흐르는 것 좀 보세요. 호산보에 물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. 우와, 물줄기. 어도에도 물이 흐르고 호산보에 물이 콸콸콸 흐르고 있습니다. 우와. 비가 점점 더 강해지네요. 제 촬영 그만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많이 쏟아집니다. 자, <laughs> 네, 이렇게 저희 호산천 변이 이렇게 넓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비가 막 쏟아지고 있어요. 잠깐 산책 나왔다가 너무 또 이 멋있는 물줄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시 카메라를 켰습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쏟아져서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와, 그래도 저는 이 산천 뚝방길 산보 나와서 촬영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자연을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요. 네, 오늘도 유치님들, 해치님들 다들 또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라고, 네, 비들 많이 내리는데 피해 없기를 바래요. 네, 산천 뚝변에서 삼척 허니연구소 강원이 허니아니 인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